소장님.
조차장님, 아니 어디 여기 마트까지 따라오셨구만요.
예, 소장님께서 또 평소에는 어떻게 지내시는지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기 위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아, 예. 예, 제가 업무 중에 죄송합니다. <laughs> 이단 제품들 문의하시고 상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 마트에 이단 제품들을 좀 한번 구매하러 좀 왔습니다.
예.
마트에 가서 여러 음료수들을 조금 사와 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통일교 일화에서 또 안식교 삼육에서 나오는 이런 제품들을 아주 오랜만에 어, 사와 봤습니다. 예전에 탁명환 소장님 하셨던 말씀 기억나네요. 우리가 불량식품을 먹지 않는 것처럼 영적인 불량식품에 대해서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되지 않겠나. 근데 혹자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런 것도 못 먹고 저것도 못 먹으면 오늘 소장님 강의를 듣고 나니까 먹을 게 하나도 없는 것 같다라고 하는데 사실 그건 아니죠. 저희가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이런 제품들을 무조건 불매하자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이단 단체에서 운영하는 사업체, 교육체, 기관들은 좀 알아야 우리가 좀 올바른 신앙생활 하는데 좀 더 유익하지 않을까. 아, 우리가 살면서 이단의 제품들을 먹고 사용하는 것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단 제품들에 대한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그 마음만이라도 간직하면서 신앙생활 할 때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더불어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지 않을까라는 취지 때문에 말씀드리는 걸 오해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단들 관련된 가짜 뉴스가 좀 많이 있지요. 예를 들어 뭐 파리바게뜨가 통일교다, 김밥천국이 여호와의 증인이다, 애터미가 구원파다, 또는 뭐 다이소가 일본 사이비 종교다. 대부분은 잘못된 소문들이긴 합니다. 그래 이런 잘못된 뉴스들은 어, 귀담아 듣지 마시고요. 오늘 사온 제품들, 저희가 좀 많은 제품들을 사올라 했는데 그동안 현대종교의 이단 제품 불매운동 덕택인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았고요. 고속도로 휴게소에 특별히 알려지지 않은 제품들이 많이 있었던 것으로 압니다. 저희 현대종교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이단 관련된 제품이 수백 개 올려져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고, 오늘은 유튜브로 이 내용을 이렇게 생생하게 영상으로 함께 나눌 수 있다는 것에 의미를 좀 부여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 여섯 가지의 제품을 사왔어요. 근데 이 여섯 가지의 제품 어림잡아도 만 원 이상, 만 원 가까이는 되지 않을까. 하지만 오늘 딱 이 제품 산 가격을 보니까 요 재활용 봉투까지 해서 육천삼백칠십 원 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엄청나게 <laughs> 싸지요. 그러니까 이런 제품들이 하나에 천 원 정도밖에 되지를 않아요. 박리다매를 하는 건지 아니면 최소한의 어, 어떤 가격을 책정하여서 어, 이들의 음료를 판매하고자 하는 이런 전략 때문인지, 하여튼 이단들의 제품들을 보면 어, 이렇게 좀 싼 가격 그리고 또 맛있는 그런 어, 품질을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고민이 있습니다. 이단 제품은 좀 맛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것들이 모이고 모이어서 저들의 어, 후원과 헌금이 되어지어서 한국교회를 위협하는 것보다 우리가 작은 것 하나 잘 알고 실천하는 것도 이단 대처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맥콜, 요 제품은 통일교의 가장 기본적인 제품이라 할 수가 있지요. 그래서 예전에 저도 먹어본 적이 있지만 보리 음료로서 여러 뭐 보리텐 같은 여러 음료들이 좀, 어, 한번 맞짱 떠보려고 했지만 이 맥콜 앞에는, 어, 어림없는 상황이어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이 음료가 잘, 어, 판매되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뭐 육십억 개가 넘는 판매량을 기록해서 지구를 스무 바퀴 도는 그런, 어, 양과 또 엄청난, 어, 물질을 자랑하는 이런 제품으로 일화 통일교의 가장 대표적인 맥콜 음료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년 전인가요? 어, 한국 시장에서 페리에를 누르고 일 등을 차지했던 것 중에 초정 탄산수, 이 제품 역시, 어, 소비자들에게 가장 잘 팔려지는 것 중에 하나이고요. 또 우리가 이 청주 저쪽 초정 쪽, 어, 충청북도 쪽에 가면은 교회에서도 요 사이다를 많이 좀 드신다라고 하는데, 음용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역시 백 퍼센트 모든 수익이 다 통일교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천연 사이다. 정말 아주 날개 돋친 듯이 팔리고 있지만 이단들의 제품이라는 것을 모르시는 분들도 아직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초정 탄산수하고 천연 사이다를 같이 사와봤는데 이게 뭐 천 원 꼴밖에 안 되고요. 어, 싼 가격에 이 제품들을 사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육두유 역시 두유 시장의 가장 압권인 그런 역할을, 어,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두유 시장이 있지만 삼육두유가 맛있다라고 인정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지만 이건 역시 안식교와 뗄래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수백 가지가 넘는 이단들 관련된 제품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일화, 아, 안식교의 삼육, 그리고 런이라고 하는 요구르트를 만드는 시온이라고 하는 그런 시온, 신앙촌 스타킹, 신앙촌 양말, 신앙촌 간장 같은 우리 권사님 장로님들은 기억하시고 계신 천부교에서 만드는 것까지 해서 너무나 많은 제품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제품들의 모든 수익이 이단들의 헌금과 후원이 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잘 아시고 거기에 따른 우리의 아주 작은 대처가 또 우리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하나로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단 대처의 작은 실천, 현대종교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